네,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추미애 위원인, 추미애 위원, 위원장인 제가 현장검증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을 오늘 의사일정에 추가하여 먼저 심사할 것을 요구하는 동의를 서면으로 제출하였습니다. 서면 동의서에 추미애 위원 외 한 분으로 위원님의 찬성이 있으므로 국회법 제칠십일 조에 따라 의사일정 변경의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습니다. 또한 국회법 제칠십칠 조에 따르면 의사일정 변경 동의에 대해서는 토론 없이 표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검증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을 의사일정 제오 항으로 추가하여 먼저 심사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있으므로 의사일정 변경 동의 건에 대하여 국회법에 따라 것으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추가 상정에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을 내려주십시오. 내려주십시오. 손 내려주세요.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하는 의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육 인 중 찬성 십 인, 기권 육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현장검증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 조에 따라 대법원을 대상으로 현장 검증을 실시하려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대법관 증언 관련 소요 예산 산출 근거를 검증하고 대선 후보 파기환송 판결 과정의 정당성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 검증을 실시하는 것이며 검정 일자는 시월 십오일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안건에 대하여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의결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오 항 현장검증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를 위해 칠십구 개 피감기관의 기관장, 부서장 등 기관 증인에 대해 출석을 요구하고 일반 증인 및 참고인에 대해 출석을 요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증인 및 참고인의 구체적인 명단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앞서 의결로서 국정감사 계획이 변경되어 시월 십오일 대법원에 대한 현장 국정감사가 추가됨에 따라 증인 및 참고인 명단을 추가로 배부해 드리겠습니다.